저는 이제 그 치즈버거 두 개 하고 밀크쉐이크를 시켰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도 똑같이 15가지의 free 토핑을 이제 고르게 돼 있습니다. 아, 15가지의 free 토핑인데 교수님은 안 먹는 게 없으니까 I will take all. Thank you very much. Yes. Yes, please. Thank you. 아, 그래서 두 개를 이제 시켰어요. 치즈버거하고, 원래 햄버거 아닌데 교수님 치즈버거 좋아해서 치즈버거하고 밀크쉐이크를 시켜서 오늘 아침은 밀크쉐이크도 또 이제 골라야 되기 때문에 밀크쉐이크에는 Strawberry, 바나나, peanut butter, 오, 베이컨, salted caramel, 오, 이 비스켓도 넣고 오레오도 넣고, so I like, 이거 먹어볼까? Peanut butter 한 번 남아. I like peanut butter. 그래서 저와 출장을 같이 오늘 이 박 사장이 오늘 아침은 저에게 산다고 이렇게 해서 너무 기분 좋게 어제 저녁 뷔페를 제가 샀거든요. 그래서 today's potatoes from, 여기서 네덜란드에서 왔네요. 아, 오늘 potato는 네덜란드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마킹을 해주는, 아, 대단합니다. Wow. 감튀 즉시 튀기고 현장에서 즉시 패티 구워서 즉시 만들어주는 시스템. 파이브 가이스의 조리 시스템을 볼 수 있고, 이제 뉴욕 같은 데도 보면 정말 그 아시아에서 느낀 게 뭐냐면 저희 그 아시아에 있는 국민들, 그러니까 아시아 나라 사람들이 참 빨리빠르게 잘 합니다. 잘해서 일도 잘하고, 네. 아, 저기 지금 누가 이제 그 주문을 해서 픽업 하시는군요. 이렇게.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 네, 여기는 파이브 가이스입니다.